아, 오늘도 배달을 해볼까?
좆까.
오, 오, 씨, 씨발.
병신.
아, 야동 보고 계셨구나. 예, 어둡게 끄고. 호치스 피나 아닌가? 이거 똥 싼 건가? 똥 지렸어? 아, 제가 가야 돼요?
Hello, motherfucker.
오, 뭐야 이 잼민이. 잼민아 어디 갔어? 어? 사다리? 분위기가 엄청 바뀌었습니다 지금. 어, 좀 무서우니까 소리 좀 줄이고 줄이고. 저만 줄일 거임. 님들은 크게 들으세요. 킥? 어, 갑자기 사다리, 뭐 벽, 택배. 아! 아, 리셋됐어. 택배. 뭐야. 어, 돈? 어, 택배 다 들 수 있네요? 아, 이거는 꽉 차서 못 들고 있어. 못 들어요. 사다리를 타고 택배를 해야 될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. 오백이 호. 오백이 호는 갈 수 있을 것 같은데. 오백이 호. 뭐야? 일기? 오늘은 오백이 호 에리카에게 고양이 캔을 주었다. 아, 아까 저한테 고양이 밥 주고 꺼지라고 한 걔 쌍놈의 새끼죠? 나도 걔를 키워서 잘 지냈으면 좋겠어. 그녀는 내가 역겹다고 말했지만 나는 동물을 사랑하는 나쁜 사람들은 없다고 믿었다. 상처받았지만. 어, 이거 일기가 제가 쓴 건가요 혹시? 그러니까 제가 에리카에게 고양이 캔을 주었다. 그 싸가지 없는 여자한테 고양이 캔을 주었다. 근데 그녀는 내가 역겹다고 말했, 말했고 나는 동물을 사랑하는 나쁜 사람들은 없다고 믿었다. 상처를 받았다. 그러니까 이 에리카한테 마음이 있었나봐요. 택배 기사, 지금 제 주인공이. 어, 일단 알겠습니다. 자, 사백일 호로 가보죠. 일기 오. 나이가 비슷해서 사백일 호실에 미치로상과 지낼 수 있을 줄 알았어요. 나는 그가 방에서 나오는 것을 본 적이 없다. 나는 그를 방문하기로 결정했다. 마침내 그는 세 번째 만에 나왔다. 나왔다다. <laughs> 누구도 당신 같은 사람과 잘 지낼 수 있을 것 같지 않아요. 라고 그가 말했다. 바로 그거야.
그리고 문은 즉시 닫혔지. 음, 근데 얘는 원래 세뇌당해서 정신병자였잖아? 그럴, 그럴만하지. 자, 이번에는 삼백오 호로 가보도록 할게요. 어, 이백육 호. 원래 삼백오 호로 갈라 했는데 이백육 호 왔으니까 이백육 호부터 해볼게요. 밤에 이백육 호실에 타케오 씨는 맥주캔으로 가득 찬, 가득 찬 상자를 운반하고 있었다. 제가 좀 도와드릴까요? 라고 물었다, 물었습니다. 도대체 왜 도와주려는 거야? 도울 시간이 있다면 복지를 해서는 안 된다. 당신은 사회의 짐일 뿐이에요. 타케오 씨가 말했다. 뭐 주변 사람들이 나를 그렇게 생각을 하는지. 이게 살짝 번역이 좀 쓰레기거든요? 그래가지고 좀 이상할 수 있어요. 억양이, 억양이. 자, 이번에는 삼백오 호죠. 삼백오 호로 가볼게요. 삼백오 호실의 아리사는 학생이다. 그녀는 또한 가장 가까운 편의점의 아르바이트생이었다. 나는 그녀가 열심히 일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 있고 나는 그것을 존중한다. 오늘 아침 처음 만났을 때 그녀가 인사 안 할 줄 알았었는데. 나를 스토킹하는 거야? 이 개새끼야! 스토킹한 게 아니라 어... 이 택배기사가 좀 찐따 냄새가 납니다. 아까 삼백, 사백일 호 중이병 그런 느낌? 찐따에서 좀 진상끼가 있었지 않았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 아까 택배 차 안에 하나 안 들었으니까 들고 택배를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이백이 호 패키지 좋습니다. 바로 이게 올라가면 나오겠죠? 아, 여기죠? 낙낙. 그 아기는 오늘 아침 밖으로 걸어가고 있었다. 그는 사랑스럽다. 이백이 호실에 있는 마리코가, 아, 마리코의 애기, 아기입니다. 마리코는 내가 자기 아들을 쳐다본 것을 보자마자 아들을 붙잡아 집 안으로 데리고 들어갔다.
제 아들에게서 떨어주세요.
내가 그녀에게 세균 같은 존재인가? 너도 중이병이니? 택배기사야? 일단 택배를 다 돌린 상태인데 일단 아래로 내려가 볼게요.
어? 신부 있는 집 문 여니까 장면이 나옵니다. 뭐야? 오늘 아침 나는 백오 호실의 유키치를 보았다. 그는 성직자인 것 같고 나는 그가 친절한 사람인 줄 알고 이야기를 하러 갔다. 약한 사람이 무엇을 하고 있나요? 돈 없이는 그냥 쓸모없는 것으로 보고 싶지 않아요. 다시는 내 앞에서 나타나지 말라고 그는 말했다. 기분이 안 좋았나 봐요. 아 근데 아까 뭐 엘리베이터 장면이 나온 거 보니까 엘리베이터 타는 것 같습니다. 어? 못 나가. 어, 뭐야? 어 뭐야 이 새끼. 뭐야? 나 장면 제대로 안 찍었는데? 아니 계속 옆에서 트름하길래. 어, 씨, 이게 귀신 소리였어? 뭐야 얘 어디 갔어? 야, 니 노, 노망난 할매 어디 갔냐? 어? 새끼 뒤도 안 보고 안, 안 돌아보고 고맙다고 얘기도 안 해? 아니 개싸가지 없네. 일단 돌아갑시다. 빨리 이런 좆같은 곳을 벗어납시다. 예. 물음표. 뭐야 이거. 아니 이건 또 누구 거야? 사백사 호? 아니 이 새끼가 쳐 돌았나? 아줌마는 정상이길 바랄게. 어? 낙낙 낙낙. 아니 문 열으라고 새끼야. 어? 어? 뭐야? 인터폰이 고장났는데요? 아니 좀 쓰레기 좀 치우고 살아. 냄새 냄새 나네. 예?
여기요? 자, 이렇게까지, 예? 택배를 하고 싶진 않은데요. 똥 찌린내도 오, 오지게 나고, 어? 청소 좀 하고 삽시다. 도시락? 저 이거 도시락 먹고 갑니다. 뭐야 이거? 음, 어, 나루호도. 음, 아, 여러, 여러분들은 못 읽겠죠. 아, 저는 다 읽었는데, 어, 말이 좀 길어지니까, 예, 안 읽도록 하겠습니다. 왜냐면은 중요한 그런 말이 아니기 때문에, 예, 저는 다 읽었습니다. 문 안 열리는데? 어? 이거 장면이 아까 그 액자 엄청 마, 부, 벽에 붙어있던데 그 액자 속에 있는 그 사진 냉장고인데? 혹시 그 이거 냉장고 광고야? 게임? 냉장고 최신 뭐 새로 생겼어요? 뭐야? 어? 아, 왜 이래 이거? 아, 이 사람 뭐야? 많이 아프세요? 뼈까지 보이시네. 뭐야 이거? 밖으로 안 나가지는데? 뭐야? 설마 끝은 아니지? 뭐야? 아, 오늘 품번 신작 좋았다. 어, 어, 어 뭐야? 손전등.
아우 씨, 뭐야 이거. 새로 좀 사라. 아, 존나 더럽네. 밖으로 나가야 되나봐. 뭐죠? 아, 경비실인가요 여기? 경비 아저씨? 아닌가? 아까 사백사 호로 가볼까요? 지금 다른 사람으로 바뀌었어요 제가. 이제 택배기사가 아닌 일백일 호 사람입니다. 오. 어. 오! 아니, 시야가 엄청 안 보이는데? 안녕하세요. 어! 어! 뭐야? 뭐야? 뭐야, 목줄라 죽은 거야? 뭐야 이 새끼. 뭐야? 끝이야? 엔딩 이. 어, 끝났나 보네요. 일단 엔딩 이로 끝났는데, 어, 아까도 말했다시피 엔딩 두 가지입니다. 아, 그것도 한번 봐야겠죠? 아까는, 그러니까 엔딩 이는 제가 모가지 따이는 장면이었죠? 자, 이번에는 어떤 장면이지? 아, 뭐야, 씨. 아, 안해, 그냥. 그냥 엔딩 한 가지가 더 있는데, 네, 일단 여기까지 하고요. 아, 일단 주인공이 일단 우울증에 시달려서 일단 정신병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좀, 에, 그 제가 택배를 나눠준 사람들, 그 사람들을 이제 나쁘게 대하니까 그걸로 이제 빡쳐가지고 사람들을 죽이는, 예, 몰살을 해버린 그런, 예, 스토리인 것 같습니다. 네, 일단 뭐 여기까지 하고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리면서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.